예, 연블리 빙수투어 3탄! 아, 지금은 뭐, 자, 혹시 이걸 기억하는 사람 있나요? 블루카페인. 우리 작년에도 왔었는데. 인생 녹빙입니다. 진짜 빨리 먹고 싶다. 가자는. 예! 아니, 먹기도 전에 이렇게 신나게 있냐, 진짜? 처음에 여기 왔을 때는 인생 녹빙? 네가 한번 내 인생을 노네. 이러고 먹었는데 이건 내 인생이야. 잔디 같은 요 느낌. 요런 거 따라하는 데 많던데, 아, 진짜 블루카페인만큼. 그리고 요 콘 센스 어쩔 건데. 박살 난다 진짜, 맞지? 와, 이 뭔가 쫀쫀함. 와, 오. 쫀쫀해. 아이스크림이 아닌데 어떻게 빙수가 쫀쫀하지? 연유에 물 타서 만든 얼음이랑은 차원이 달라요. 녹덕들이여 일어나라! 그러니까 맛있다. 하루 경과 한 봉씩. 이게 좀 바뀌었네, 그치? 옛날엔 이렇게 안 줬었는데 역시 갈수록 잘하는 데는 업그레이드가 돼. 맛없고 불친절한 데가 있는 반면 맛있는 데 이렇게 친절하고 이렇게 갈수록 서비스가 좋아지는 데도 있어요. 콘도 버리는 거 아니야. 이 빙수랑 같이 먹는 거거든. 예. 다 한꺼번에 먹을 거야. 아, 맛있어. 이번에 너도 먹으라고 하지 않을 거야. 계속 찍어. 나 다 먹을 때까지. 어디? 진짜 맛있다. 네 숟가락은 없어. 네 숟가락은 내가 뭔가 뛸 때 보조해줄 역할일 뿐이야. 맛있다는 빙수 많이 찾아가 봤는데 강추입니다. 블루카페인이 1등. 나 진짜 1등. 아니면 또 이거보다 이걸 대적할 만한 더 좋은 누군가가 있다면 알려주세요. 언제든 갈 테니까. 지갑은 여기에 있어요.